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삼 년식 K nine 삼 점 팔 프레스티지입니다. 삼 점 팔이에요. 삼 점 팔. 자, 무사고 차량에다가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여기 옵션이 좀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차선 이탈도 있고 팔포크 안개 등에다가 멋지죠. K9 뭐 명차죠. 우리나라 대표하는 대형 세단 중에 하나인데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떨어졌다? 이게 말이 아닙니까? <laughs> 네. <laughs> 하여튼 엄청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자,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천칠십만 원, 천칠십만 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천칠십. 자, 키로수가 조금 있어요. 키로수 좀 있지만 그래도 천만 원대의 K9은 어떻게 사? 자, 이런 거 또 제가 또 슬슬 또 섭외하고 있습니다. 많이 깊은 관심 가져주셔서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라이트, 본네트, 앞 범퍼, 그릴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자, 왼쪽 휀다 깔끔하고요. 타이어, 타이어 살아있고요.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요. 뒤에 타이어, 뒤에 타이어는 좀 타다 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휠도 깔끔합니다. 뒤 휠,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앞에 휀다까지 좋습니다. 좋아. 단순 교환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멀쩡해. 그냥 그냥 뭐 야매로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요새는 기술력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뭐 단순 이렇게 교환 몇 개 있는 거 뼈대만 안 먹으면 괜찮지 않습니까? 대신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싼 거고요. 한번 내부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축후방 센서도 있어. 자, 이쪽 시동 켜기 전에 할게요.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안마도 있고, 안마도 있고. 그리고 축후방 센서도 있어요. 축후방 센서에 이쪽에 전동 트렁크 있고, 전동 트렁크. 자, 버튼 시동 달려있고요. 스마트 키죠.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uto, full auto 에어컨, 아날로그 시계도 있네요. 전자기어봉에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디아이에스가 이렇게 달려있죠. 이쪽에 뒤에 커튼도 있네요. 뒤에 커튼도 있고 유브이오도 있고 유브이오도 있고 핸드폰 연동에 쓰는 거죠. 자, 이쪽에 walk-in 시트, 조수석도 통풍 열선 다 달려있고 헤드업도 있어요. 헤드업 옵션은 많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키로수가 조금 있습니다. 키로수 인정. 이십삼만 사천사백육십삼 킬로미터, 이십삼만 킬로미터. 그래서 싼 거예요. 이쪽에 핸들 열선에 차선 이탈 방지까지 좋잖아요.
뭐 무난하게 천만 원대 사서 무난하게 타고 다니실 그런 차, 그런 차. 자, 뒤에 커튼도 있고, 커튼도 있고, 이제 뒷자리 열선, 뭐 앞에 시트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뒷자리 열선만 달려있고 뒤에 커튼도 조절 가능하고, 뭐 에어컨이라든지 음향, 그리고 뭐 오디오 주파수 정도 이렇게 컨트롤이 가능한 이 뒷자리입니다. 뒤에도 시트 터지거나 뭐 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담배 냄새도 안 나요. 굉장히 좋습니다. 용도도 없는 차니까. 용도 없는 차니까. 자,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뒷공간 굉장히 넓죠. 공간 굉장히 넓고, 자, 스페어 키, 스페어 타이어 안에 물자국 같은 거 없죠. 확인을 하시는 것도 중고차 구매 팁입니다. 너무나 멋진 우리 K nine을 구매하실 분 손. <laughs> 제가 이제 슬슬 라이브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삼 년식 K nine 삼 점 팔 프레스티지입니다. 버튼 시동 있었고요. 헤드업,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양쪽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차선 이탈과 측후방 센서도 있었어. 풍부하게 옵션이 달려있는 이십삼만 된 이 K nine을 제가 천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